네, 지금 비엔티엔 많은 시민들과 외국인들이 오면 가장 사랑받는 곳이에요. 캠콩 야시장이 열었다 그래서 지금 가는 중인데 구경거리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우, 무지갯빛 구름 보이시죠? 요즘 해외를 못 나오시니까 이 영상이 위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거리의 가로등도 아주 예쁘게 라차프럭이 아닌 라오스의 국가 짬바 하얀 가로등, 빨간 부처님 오신 날 등 같은 것이 예쁘죠? 화면이. 이렇게 비엔티엔에 노을이 질 때는 아름답습니다. 잠시 후에 영상 이어갈게요. 네, 지금 캠콩 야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짐벌을 오늘 처음 쓰는 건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밤이라서 선글라스는 뺐습니다. 자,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구경거리 어떤 것들이 좋을까요? 신발, 티셔츠. 여기 관광객들이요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세요, 사실. 그런데 지금은 외국인이 없죠. 외국인은 없습니다. 오늘은 이야기를 제가 많이 안 할 거예요. 한번 보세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 어디 가냐. 네 맘대로 가면 어떡하냐. 짐벌을 처음 쓰다 보니까 조금 서툴더라도 이해를 하세요. 자, 시계 한번 마음에 드는 거 고르세요. 시계.
어.
갖고 싶은 거 얘기하세요. 가방? 가방을 원하십니까? 근데 여기서 브랜드 얘기를 하잖아요, 제가. 그러면 저작권 침해 딱 유튜브 알고리즘에서 걸어버리더라고요.
서민들이 입는 옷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핸드폰 가게. ສະບາຍດີ ช่วงนี้ ลูกค้าเยอะนะ ลูกค้าเยอะ ลูกค้า 여? 오케이? 새끼 내가 얘기를 하면 여기 라오스 사람들은요, <laughs> 영어를 모르거나 외국어를 모르는 사람은 외국인이 말을 걸면 <laughs> 겁을 내요. 그러니까 알아들어도 대답을 잘 못해요. 신기하죠? 하긴 우리도 옛날에 외국인이 말 걸면 무서웠었으니까 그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오늘 시간을 제가 오바가 오늘 한 십이 분까지 갈 생각입니다. 십이 분 정도. 가족들끼리 쇼핑 나오셨나봐요. ສະບາຍດີ. 이 관광철에는요, 이 라오스 샵 주인 이쁘게 생겼어요? 이 관광철에는 이야기들을 걸면 말들을 잘 하는데 지금 이 사람들 훈련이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전혀 지금. 저쪽은요, 어, 태국 쪽을 향해서 걷는 거예요. 참 여기 이 놀이터 있죠. 이거 이거 이 놀이터가 우리 한국에서 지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의 흔적은 여기 정말 많습니다. 잠깐 저기 저 강변 쪽에 한번 보여드릴까요? 걷는 사람들. 이게 그래서 대한민국 공원이라고 얘기해요. 까올리팍이라고. 그 우리나라가 신남방 정책 피면서 라오스에, 그리고 이거 지금 제방뚝 있죠? 이것도 우리 한국에서 흥아건설에서 해준 지 몇 년 안 됐어요. 제 영상에 보면 몇 년도에 했다는 게 나옵니다. 오늘 짐벌을 들었기 때문에 제가 막 돌아다녔어요. 아우, 아우. 자, 보세요. 자, 이게 지금 라오스 시민들이 락다운 기간이라고 이거 믿으시십니까? 이거 지금? 락다운 기간인데 인구 밀도가 적은 비엔티엔은 이렇게 사람들이 나와서 활동을 해요. 근데 여기 라오스 사람들이 직업들이 없어요. 그래서 저 앞에 가는 젊은 여성들, 자, 여기도 보면 그냥 직업도 없는 사람들 이렇게 뜁니다. 저 주황색 옷 입은 여자는 저랑 조깅할 때 자주 만나는 여자예요. 굉장히 잘 뛰죠. 빨리 와서 같이 좀 뛰시자고요. 자, 저 메콩강변 태국 쪽을 향해서 있는데 참 이쁘지 않아요? 그죠? 이쁘죠? 아유, 제가 너무 빨리 돌렸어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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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디 비치냐? 이놈! 네, 아유, 섰어요. 아유, 굉장히 손끝 움직임이 예민해요. 이거 뭐 연습을 좀 많이 하고 써야 되겠어요. 겁나네요, 겁나. 야, 어디 비치냐? 이리 와. 그렇지, 오케이. 주인님 말을 잘 들어야지, 이놈아. 지금 저 강 건너, 저, 제 손가락 보여야 돼. 저기가 태국 쪽이고요. 저, 저기 캄보디아, 베트남 쪽으로 나가는 거예요. 저 위로 가면 태국 치앙마이 쪽 가고요. 치앙센 저 위로 가면 미얀마 거쳐 중국으로 가는 거예요. 티베트에서 발원하잖아요. 자, 이제 다시 제가 시장 쪽으로 들어갈게요. 아직 시장이 근데 완전히 다 안 열렸어요. 아니, 내가 라오스 사람이랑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이 사람들이 나만 보면 슬슬 피해요. 이해할 수가 없어요. 사바이디. 저렇게 애들이 속 죽어 갖고 있어요, 지금. <laughs> 애들 그렇게 속 죽어 갖고 있어. 활발해야지. 장사도 잘 되지. 요것들아. 야야, 어디 가냐? 그렇지, 말 좀 들어라. 지금 봐라. 아, 어쭈리. 시원한 음료수. 화장실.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화장실 아주머니가 그래도 인터뷰 말을 하시네. 이천 깁이에요. 이천 깁. 이천 깁이니까 한국 돈, 한국 돈 이백오십 원 정도. 어, 성판깁, 성판깁 너 까우리 응원 성노이 사십 원.
โอ้อีเซน ฟ้าฟ้าไปเลย
어, 어, 이천 깁. สบายดีนะ.
แล้วไปเต้อย่ามา ใกล้ละสบายดี
음, สบายดี. <laughs>
รูรู
오케이. โชคดีนะคะ. 그래도 어, 감사합니다. <laughs> 아주머니가 어, 인사도 하고 좋아요. 그래도 이렇게 좀 얘기들을 좀 해주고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이제 수줍어해요. 수줍어해. 태국은 이렇게 짐벌 들고 나오면요, 막 카메라 앞으로 덤비거든요. 우리 토니김님, 피터정님, 도현님 티셔츠 하나씩 사서 보낼까? 한태브롱님, 강수님, 플리즈무님, 플리즈무님 어떻게 추리닝 하나 사드려? 우리 희락권사님도 뭐 하나 사드려서 보내드리고 싶은데 마음만은 그래요. 마음만은. 아, 다 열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오늘 화장실 아주머니가 저를 좀 도와주네요. 라오스 그래도 중산층 정도가 입는 ສະບາຍດີ 니 룹타이 비디오 까올리송 니 만나 까올리 루카여요 스콩카이여요나. 이렇게 이분들은 원색을 좋아해요. 그 여기서 옷 잘못 사 입으면 후레이트 박 된다니까. 어, 만나 쪼깐마이카.
กินแหนมก่อนกินแต่แหนมก่อนจักจักวนหน่อยตอนกินเจอเราไปเลยแล้ว
ສະບາຍດີ. 어, น่ารักจังเลย. 음, ชื่ออะไรครับ 음, 음.
บ้าน
자, 아까 제가 태국 쪽 노을이 아름답게 떨어지는 강변도 보여드렸고요. 자, 여기가 이제 그 여행자 거리, 여행자 거리 대로변이에요. 아직 활성화가 안 돼 있네요. 저기 보면 어, 워크맨, 워크맨도 장사가 안 되니까 저 간판에 글씨가 떨어졌고요. 이게 이제 태국에서 들어와 있는 미니빅시. 아마 라오스 오셨던 분들은 이거 보시면 아, 가고 싶다라는 생각 드실 겁니다. 자, 캠콩 영상 여기서 일단 마칠게요. 시간이 오버되면 안 되잖아요. 그죠?